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만의, 여러분 우리가 옛날 말에 핑계 없는 무덤 없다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 뒷산에, 너말리 뒷산에 가면은 일제시대 때부터 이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주어졌던 이 공동으로 쓰는 묘지로 주었기 때문에 이 뒷산의 묘지가 많은 무덤을 갖고 있어요. 근데 어떤 무덤은 보면 이게 무덤인지 아닌지도 모를 만큼 다 낮아지고 묘봉 자체가 부서진 그런 무덤도 있고, 어떤 무덤들은 뭐 자녀들이 살아계실 때도 그렇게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뒤늦게 막 마음에 막 충격을 받아가지고 막 묘를 굉장히 멋있게 해놓은 그런 묘도 있어요. 그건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여러분, 우리 선배 우리 칼빈 선생님 돌아가실 때 나는 묘, 묘 만들지 말고 묘지석도 세우지 말라고 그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왜 먼지 흙에다가 그렇게 많은 정성을 들이고 그걸 가지고 사람을 기념하려고 하느냐. 이게 우리 개혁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신앙입니다. 그런데도 그 묘를 갖다가 막 아름답게 해놨어요. 좋아요. 뭐 안 하는 것보다 나, 낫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런데 그 묘들마다 전부 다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은 이래서 죽었다. 이 사람은 이래서 살다가 이렇게 죽었다. 이 사람은 저렇게 죽었다. 전부 다 묘지들마다 다 다른 저마다의 이유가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이 말씀의 의미가 그런 거하고 통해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다 나름대로의 이 자기 삶에서 갖고 있는 증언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금 모여 있어요. 이 사실을 우리가 보면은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 아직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길, 이것을 경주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이 히브리서 기록자가 유대에 있는 히브리 사람들, 히브리에 있는 유대인들, 성도들을 중심한 그들에게, 그 독자들에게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그들도 너희들처럼 열심히 자기들의 경주를 경주하고 지금 저기 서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지금 남아있는 이 경주에 너무 막 힘들어하지 말고 허다한 죄를 다 벗어버리고 열심히 이 경주를 끝내라. 그는 우리 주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데 이 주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이 기쁨은, 이 기쁨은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리로 돌아가시기 때문에 취하는 그런 기쁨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묵상하면서 보게 되는 이 기쁨은 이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이 고난으로 죽어 있는 많은 자기 백성들, 자기 양떼들을 구원하고 생명으로 이끌어내는 그 보람 때문에 얻는 주님의 기쁨, 그 기쁨인 것 같아요. 그 앞에 있는 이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죄인들로 죄 많은 인간 가운데 가장 많은 죄를 갖고 있는 사람 같은 그런 대접을 받으면서 주님께서 그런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지고 죽음을 당했으니까 얼마나 이 죄가 부끄럽겠어요. 주님이 그 부끄러움을 당하시면서도 그걸 개의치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부끄러움의 끝에 있는 기쁨 때문에. 마침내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우리 모든 성도들을 다 품고, 여러분, 이 주님의 대속하신 대속의 죽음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이 생명들을 다 안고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그들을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알 때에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분 예수를 생각하라. 그렇게 이 히브리서 기록자가 이 히브리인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성경을 보게 된 읽고 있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교제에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교제, 다른 말로 하면 이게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하나님의 교회에, 이 교회에 속한 각 지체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이 경주를 계속해야 되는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이 삶을 살아나가야 되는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 우리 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배에 나와서 엉뚱한 생각하고 엉뚱한 관계 때문에 마음이 비틀어져 가지고 예배 드리지 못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 반복하다가 주님 앞에 가면 나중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자주 이런 시험에 빠져가지고 도무지 그걸 이기지 못한다고요. 사단이, 사단이 붙잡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이 붙잡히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걸 주님 앞에 빨리 털고 회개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걸 못하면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러 나와가지고 맨날 허탕치고 갑니다. 헛된 일을 허사를 경영합니다. 자, 오늘 이 그리스도의 교회들을 향하여서 이 히브리서 성경 기록자가 권면하고 있는 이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를 설명할 때에, 우리 교회를 설명할 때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해하게 되는 이 땅의 교회의 형태들에 대해서 한 네 가지로 설명하는 것을 들어볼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중심이 되어 있는 중심축이시고 그 중-, 주변으로 한 가지 동그라미 하나, 조금 더 넓게 또 동그라미 하나, 또 그 뒤에 또 동그라미 하나, 이렇게 동심원을 생각해서 한 네 개 정도의 동심원, 이 호수에 이 우리가 돌을 던지면 그 호수의 물결이 둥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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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쫙 번져나가잖아요. 그걸 동심원이라 그러는데, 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우리의 이 땅의 교회 교제가 네 개의 범위를 보여주는 그런 동심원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설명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 길게 하지 않습니다. 제일 바깥에 있는 제일 가장 큰 그 큰 범위를 말하는 그런 이 동심원은 이 우주적인 세계 교회를 설명합니다. 여러분, 우주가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때 이 우주가 엄청나게 크다 그랬잖아요. 실제로 그래요. 우주는 너무너무 커요. 그리고 이 우주는 지금도 계속 확장되고 있어요. 옛날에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빛을 만드신 이후 그, 그 순간부터 이 빛이, 광선이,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에요, 시간. 이 빛이 막 확, 확산되기 시작했는데 얼만큼 빨리? 째깍 하는 이 일 초 만에 우리 지구의 길이에 일곱 바퀴 반을 돌아가는 만큼 빨리 확 확장되고 있는데 그 속도로 이 우주가 계속 넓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우주가 얼만큼 넓, 넓을지에 대해서 우리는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계속 그 빛은 가고 아직까지 이, 이 빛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수천 년, 수억 년 동안 계속 빛은 지금 확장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가. 그런데 그 우주가 다 교회가 아니에요. 이 넓은 우주 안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범위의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가 크다, 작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설명하려고 이제 이 말씀드린 것이 아니, 아니라 그 우주 안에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 하나님께서 불러내신 사람들. 여기는 아까 우리 본문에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이라 그랬는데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이 이 우주 안에서는 얼만큼 클지 나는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구름같이 많은 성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그 범위, 그 교회는 한정되어 있어요. 딱 한정되어 있다고요. 전체 우주가 다 교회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우주적 세계교회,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우주적 세계교회.
우주적 세계교회.
우주 안에 있는 세계교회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교회입니다. 시간적으로 이 교회는 옛날 사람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미 돌아가신 지 오래되고 하나님, 하나님 불러셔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시간이 이 땅의 시간으로 따지면 상당히 긴 시간이 지났는 그런 분들도 거기 계시고, 이 우주적 교회 안에는, 그리고 우리가 생전 만나보지도 못하는, 우리가 한번 언제 가보지도 못했던 저 멀리 있는 곳에서 살던 사람, 그런 분들도 이 교회 안에 속해 있는 분들도 있어요. 이 우주적 교회 안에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이, 이런 아브라함도 거기 들어가 있고, 바울 사도도 거기 있고, 베드로도 거기에 있고, 우리 여러분, 여러분들의 아버지도 거기에 있고, 믿음 안에 있었으면 어, 어제 그저께 이제 하나님께서 불러가신 우리 양인수 목사님도 거기 계시고, 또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 자녀들도 글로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이 땅 위에 있지만 저 우주적 교회에 속해 안에, 안에 속해 있어요. 저도, 그리고 여러분, 우리도 다 속해 있는 이 전 우주적 교회, 전 우주적 교제 안에 우리가 있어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설명하는 교회 안에는 사실은 이런 큰 교회의 개념이 있어요. 살아있는 사람, 이미 헤어진 사람, 그러나 성도의 교, 교통으로 끊어지지 않은 그런 교제 안에 있다는 것이 굉장히 신비스럽습니다만, 여러분, 이게 이 전 우주적 세계 교회 안에 먼저 우리 교우들이 다 속해 있습니다. 내가 속해 있고 여러분들이 속해 있고 우리는 그 교제 안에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전부 다 지체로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교우들은 이 매일의 기도 생활에서 이 세계교회, 이 우주적 교회가 이루어, 이루어야 될 연합에 대해서, 그리고 이 우주적 교회가 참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요구하시는 그런 이 깨끗한 믿음과 그런 아름다운 수고의 선교적인 결실을 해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우주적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선교 사역을 하기 위해서 멀리 나가 있는 사람, 그분들을 생각하는 것처럼 그분들도 거기서 똑같은 기도를 하고 우리도 오늘도 똑같이 그렇게 기도합니다. 수십 년 동안 사역하고 돌아와 있는 그런 사람도 똑같이 기도하고 있고, 함께 여기서 어제를 살고 오늘을 살고 내일을 살아갈 우리 성도들이 같이 이 전 우주적 교제를 생각하면서 우주적 세계교회가 하나로 주님 안에 있다 하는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제일 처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교회의 큰 범위입니다. 자, 우리가 주의 말씀에서 보게 되는 가장 큰 범위의 교회는 이 세계교회, 우주적인 세계교회입니다. 보이지 않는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보이는 교회가 일부 포함되어 있는 보이지 않는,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invisible, 볼 수가 없는 교회, 그렇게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교회, 전 우주적 교회. 그게 첫째 교회의 범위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 안쪽에 있는 교회인데 그 안에 어떤 교회가 있는가 하면 이제 지역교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여러분 우리 교회는 교회 이름이 뭡니까?
원성교회.
우리 교회 이름이 뭐죠?
이십일 세기
이십일 세기 원송교회. 저기 이십일 세기라는 말을 붙여가지고 이 원송교회 역사의 한 부분을 좀 더 한정한 겁니다. 우리 원송교회가 백이십 년 됐는데 백이십 년 동안 쭉 오면서 백 년 정도 지나면서 구십팔 년 동안 지나면서 우리 교회가 잘 왔는데 이제는 좀 더 새로운 모습의 교회를 이제 이십일 세기에 우리 교회가 다시금 갖추고 나가겠다는 뜻에서 이십일 세기라는 부-, 말을 붙여가지고 원송교회라고 했는데 이 우리 교회는 원송교회예요. 이 원송교회가 지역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여러분 세계교회 안에 속해 있는 교회입니다. 아까 말했던 그 우주적 세계교회 안에 속해 있어요. 그런데 이 교회, 세계교회 안에 있는 성, 성도들은 대부분 다 옛날에 아브라함도 그랬고 옛날에 바울 사도도 그랬고 우리 선배 성도들도 그랬지만 이분들은 형태상으로는 지역교회 안에 지체로 속해 있어요. 그래 그 지역교회 안에 있으면서 그 지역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지역교회 안에서 지역교회의 교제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교회를 떠나는 교회에 있기가 참 어려워요. 나는 우주교회, 우주적 교회는 속해 있는데 나는 지역, 지역교회는 속해 있지 않아. 옛날에 무교회라는 무교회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분들은 나는 지역교회에 속하지 않고 그냥 우주적 세계교회만 속한다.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 있어요. 일본, 어, 일본에 있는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있었던 이십 세기 초에, 어, 많은 제자들을 양육했던 그 우찌무라 간조라는 사람이 있는데 촌감삼이라고 한자말로 쓰는데 우찌무라 간조 같은 사람은 이런 무교회를 주장했어요. 차라리 이 지역교회가 너무 부패해 있고 너무 엉망이라서 나는 그냥 세계교회만 속하는 걸로 하겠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함께 교제하고 이 지역교회 안에서 예배드리고 이 지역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주님을 모시고 있는 이 지역교회라는 공동생활체, 공동체를 우리가 경험해야 되고 배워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의미에서는 이 세상에 있는 어떤 모임도, 어떤 회합도, 어떤 클럽도, 어떤 이 구조, 어떤 체계, 조직도 이 교회가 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갖는 그런 친교를 나눌 수가 없습니다. 야, 뭐 우리 원송교회 보니까 교회 째매나고 사람들 몇 명 없고 뭐 교회 지리하기 그렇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는 주님을 모시고 있는 주님의 몸의 지체가 되는 지역교회입니다. 아무리 영광스러운 사회 조직이나 클럽이나 무슨 활동이나 어떤 여러분 행정단위라도 이 지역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주님 안에서의 교제를 대신할 수는 없어요. 어, 나는 뭐 대통령이니까, 나는 뭐 국회의원이고, 나는 뭐 어디, 어, 뭐 무슨 의원이고, 내가 무슨 대표자고, 어디 조직의 회원이니까, 나는 라이온스 클럽의 멤버니까, 그걸로는 안 됩니다. 그걸로는 결코 이 주님의 교제 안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지역교회라는 이 공동생활체를 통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공통의 충성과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를 위해서 봉사, 코이노니아, 서비스, 섬기는, 하나님 앞에서 서로를 섬기는 일을 통해서 연합하는 그런 이 교제, 이 지역교회의 교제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지역교회, 이 땅에 있는 동안은 반드시 이 지역교회의 어떤 몸에 속해 있어야 됩니다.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어느 누구든지 이 지역교회에 속해야 됩니다. 이 지역교회라는 교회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교회로 오늘 이 땅 위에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도 있고 빌립보에 있는 교회도 있고 에베소에 있는 교회도 있고 많은 교회도, 예루살렘 교회도 있고 오늘 우리 원송교회도 있고 이 지역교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교회가 또 있는데 요거는 교회 속의 교회입니다. 성경이 설명할 때 이 교회를 설명합니다. 이거는 지역교회 안에 존재하는 정말 진실된, 진실된 성도들의 어떤 교제를 설명합니다. 이거는 사실은 이 외면적인 어떤 단어를 가지고 규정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교제입니다. 그런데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오늘 이 지역교회 안에, 두 번째 교제에 우리가 말했던 저 지역교회 안에는 여러분 이 진실된 성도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그런 지체들이, 지체가 아니지, 그런 멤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놀라운 얘기고 무서운 얘기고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얘기인데, 하나님의 교회라고 부르는 지역교회 안에도 진실되지 않은 쭉정이들이 있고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목사 가운데도 있을 수 있고 장로들 가운데 있을 수 있고 권사들 가운데 있을 수 있고 많은 직분자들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오랫동안 예수 믿는 사람 같이 보이는 사람들 가운데도 있을 수 있고, 지역교회 안에 속해 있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어, 저 사람 어디 갔어? 그런 교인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교인들을 빼고 난 이 남은 자들의 교회를 교회 속의 교회라고 성, 교회는 설명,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하고 있어요. 이게 참 너무너무 중요한 교재입니다. 이거는 성전으로 말하면 지성소와 같은 그런 아주 핵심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졌다고 해서 모두가 다 이 교회 속의 교제에 속해 있지 않, 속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참으로 불러내신 우리 예수님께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자기를 내어주셔서 불러내신 성도들이 그 교회 속에 교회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교회 속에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반드시 이 교제 안에 속해야 됩니다. 지역교회에 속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교회 속의 교회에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 가정들의 남편과 아내가 이 교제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남편과 아내로 살지만 여기서 오십 년, 육십 년 세상에서 같이 살아도 이 교회 속의 교회에 속하지 않은 그런 남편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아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습니까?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 가운데도 이 교회 속에 교회에 속하지 않을 수 있어요. 아까도 말씀했습니다만 교회, 교회에서 오랫동안 드러난 그런 유명한 교인으로 놀라운 이름을 가지고 타이틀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막 대단한 일을 하면서 그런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 교회 속에 교회에 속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 했습니다. 어떻게 나를 몰라주십니까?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어떻게 나를 모른 척 하실 수 있습니까, 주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여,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 나가라! 이 교회 속에 교회에 속하지 못하는 그렇게 됩니다. 너무너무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남은 자들의 교회에 속하도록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을 돌보아야 됩니다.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가 교회가 더 있는데, 정말 정말 이 성전에 있는 지성소, 지성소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언약 교회와 같은 그런 아주 핵심적인 교제에 들어가 있는 그런 두세 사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내가 함께 하겠다. 바로 그 두세 사람, 요런, 요런 교제가 또 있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교회 안에 교회가 있고 교회 안에 교회 가운데도 우리가 이런 깊은 교제를 나누는 그런 지체들이 있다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열두 명 불렀지만은 주님께서는 그 가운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아주 놀라운, 아주 신비스러운 그런 교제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그런 교제를 말합니다. 지금 여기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열두 제자들 가운데서도 이 더 깊은 교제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교제가 있어요. 이런 이 예수님의 중심축이 된 그 예수님 바로 옆에 붙어있는 교제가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네 가지 교제를 지금 말했어요. 전 우주적 세계교회 큰 범위. 성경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을 줄줄줄줄 따라오던, 이 헬라어로 말하면 ὁ λαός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 주렁주렁주렁 막 온 사람들이 다 따라왔어요. 거기는 뭐 여러분 나중에는 예수님 앞에 고침받은 사람도 있고 고침받은 사람들이 가족들도 있고 또 예수님의 그 고침을 받기 위해서 데리고 온 친구들도 있고 막 양을 염소를 데리고 온 사람도 있고 뭐 농사 짓다가 쫓아온 사람도 있고 뭐 고령시장에 고령장에 가다가 개나리 꽃 막 이거 걸음지고 온 사람도 있고 다 있어요. 그 사람들 전부 다를 다 포함해서 그걸 세계교회, 우주적 교회라고 그랬다고요. 그런데 그, 그들 가운데서도 그 다 그 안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불러내신, 불러내어서 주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서 가르치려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다가 그 가운데 예수님 앞으로 제자들이 나왔다 그래요. 그 제자들 열두 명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성령께서 처음으로 이제 성령 강림을 보여주실 때에 사도행전 일 장에서 그 몇 명이 모여 있었어요? 백이십여 명이 모여 있잖아요. 그 백이십여 명이 그 모인 자리에 주님께서 오시는데 그 백이십 명 같은 그런 이 지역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안에, 그 안에 열두 제자처럼 부름받은 또 교회 안에 교회가 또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또 방금 우리가 말씀한 것처럼 베드로, 야고보, 요한 같은 그런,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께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거기 있다라고 말하는 그 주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를 설명하는 아주 핵심 그리스도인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교제들이 늘 있어요. 그런데 이 교제들은 항상 여러분 우리가 네 가지 범위를 말하는 것이 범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네 개의 동심원 교제의 범위는 서로 긴밀하게 연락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 하나는 이들이 늘 서로 서로 열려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큰 교회를 향해서 열려 있어야 되고 이 큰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되고 그리고 그 안쪽으로도 우리가 속하기 위해서 그리하여 이 교회가 날마다 더 깊어지고 더 핵심적인 교제에 깊이 들어가고 반면에 이 교회, 교제는 더 넓게 넓게 넓어져 나가야 된다 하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를 설명하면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그런 교회 교제의 범위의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서로 말씀을 따라 배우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면서 주님의 주신 은사를 따라 열심히 사랑하게 될수록 서로 섬기게 될수록 점, 점점 더 이 중심축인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께로 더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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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님과의 그 깊은 교제 안에서 누리게 되는 그런 삶이 이게 하나님 나라에서 나중에 우리가 갖게 될 천국 삶의 경험입니다. 오늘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이 설, 어, 신학을 통해서 설명하면서 그렇게 말해요. 이 땅에서 이 하나님 나라를 맛보지 않은 사람에게 나중에 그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과연 주어질지 어떻게 보장하겠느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참 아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본문에서 본 것처럼 그 허다한 증인들이 무거운 짐을 지고 아주 어려움을 견디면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러나 이 땅 위에서 이 하나님 나라의 교제, 우리 주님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이 천국의 교제를 잘 누린 사람들이 나중에 우리 하나님 앞에 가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온전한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교제가 이래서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주적 세계교회를 우리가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지역교회에 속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지역교회 안에 교회 속에 교회가 있는데 우리는 반드시 그 교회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과 더 깊은 교제 안에서 그 지성소와 같은 교제를 우리가 나누면서 우리가 주님 곁에 붙어있는 그런 교제를 통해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이 천국의 삶을 맛보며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교회 생활이 이런 교제로 점점 점점 더 깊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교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